인생의 전반전, 숨 가쁘게 달려오셨죠? 이제 후반전을 준비할 시간입니다. 백 세 시대, 길어진 인생만큼 더욱 가치 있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마치 아름답게 물든 단풍처럼 말이죠. 재앙 없는 노후를 위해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해 봅시다. 가장 먼저 꿈과 목표를 설정하세요. 나는 노, 일 요리사가 될 거야. 베스트셀러 작가가 될 거야. 처럼 가슴 뛰는 목표를 정하고 후반전을 향해 달려가는 겁니다. 윌리엄 블레이크는 무언가를 간절히 원하면 온 우주가 도와준다고 했습니다. 꿈을 향한 열정이 있다면 불가능은 없습니다. 다음은 재정적인 준비입니다. 노후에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야겠죠. 금전적인 준비가 잘 되어 있어도 안심할 수 없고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은 더욱 적극적으로 대비해야 합니다. 투자는 시스테크를 고려하고 생활을 downsizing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워렌 버핏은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고 했습니다. 신중하게 투자하고 현명하게 소비하세요. 건강관리는 빼놓을 수 없겠죠? 오십 세 이후의 건강관리가 노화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큽니다. 스벤 벨펠은 마음가짐, 식사, 운동, 수면, 호흡, 이완과 휴식, 사회관계, 이 일곱 가지 공식을 제시했습니다. 히포크라테스는 음식으로 고치지 못하는 병은 약으로도 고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으로 활기찬 노후를 준비하세요. 인간관계도 중요합니다. 배우자, 자녀, 친구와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새로운 관계를 구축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김경록 고문은 페르소나 변화, 아레테 실현, 관계망 확충을 통해 스트레스에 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헬렌 켈러는 세상을 긍정적으로 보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을 보라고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따뜻한 관계를 맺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필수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에이브러햄 링컨은 미래가 좋은 것은 그것이 하루하루씩 다가오기 때문이다라고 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미래를 맞이하고 매 순간을 감사하며 살아가세요. 웰다잉 준비, 존엄한 마무리를 위한 준비도 필요합니다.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아름다운 마무리를 준비하세요. 스티브 잡스는 죽음을 기억하는 것은 잃을 게 있다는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고 했습니다. 죽음을 직시하고 삶의 가치를 더욱 소중하게 여기세요. 변화에 대한 적응력도 키워야 합니다. 급격한 사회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찰스 다윈은 가장 강한 종은 변화에 가장 잘 적응하는 종이다라고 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기회로 받아들이세요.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투자하세요. 불확실한 미래에 대비하기 위해 배우고 성장하며 새로운 삶의 방식을 마련해야 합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미래에 대한 최상의 투자는 자신에 대한 투자다라고 했습니다. 자신을 믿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행복한 인생 후반전을 만들어 가세요. 오십 대는 인생에서 가장 큰 변화를 겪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통해 삶의 활력을 찾고 건강관리를 시작하여 행복한 삶을 더 오래 유지하세요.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준비한다면 멋진 인생 후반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삶이 있는 한 희망은 있습니다.